서울시 최대의 판자촌인 구룡마을의 개발이 지난해부터 추진되고 있습니다. SH공사가 최근 개발사업 추진 동의안 심의를 서울시의회에 요청하면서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사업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토지 보상 문제가 넘어야 할 산입니다. 현장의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저는 지금 강남구 구룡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네. SH공사가 제출한 구룡마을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도시개발사업 추진 동의안은 먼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네, 현재 구룡마을의 도시개발사업 추진 동의안이 심의를 위해 서울시의회에 제출된 상태입니다.
예.
관련 법에 따르면요, SH는 사업비 200억 원 이상의 신규 투자사업 추진을 위해서 시의회 의결을 거치게 돼 있기 때문인데요. 동의안에는 모두 1조 4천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예.
수용에 필요한 4,300억 원과 공사비 4,600억 원이 포함된 겁니다. SH공사는 주택도시기금 552억 원을 제외한 7,280억 원을 분양수익금 등으로 충당할 계획입니다.
예. 일단 서울시의회 제출은 됐는데 언제 상정되는 겁니까?
네, 서울시의회 도시계획위원회에서는 말씀드린 안건을 처리할 계획인데요.
네.
오는 22일 날 상정될 예정입니다.
예.
SH 만약에 그 동의안이 처리가 되면요, 내년에 사업 실시 계획 인가를 거쳐서 설계와 착공에 들어간다는 게 SH공사의 계획이고요. SH는 재무성과 경제성 분석 결과 사업성이 확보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SH공사가 구룡마을의 일부 지역에 대해서 국제설계 현상 공모를 벌인다고 밝혔는데 이건 무슨 말입니까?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SH공사는 주변의 도시환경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도시개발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사업 대상지 26만 제곱미터 가운데 2,700가구 규모의 공동주택이 들어서게 될 2종 일반 주거지역과 준주거지역이 들어서는 곳을 대상으로 국제설계 현상 공모와 특별 건축구역 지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인근에 도곡동 타워팰리스가 있는데 이에 걸맞는 고급 주거단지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예. 예. SH공사의 계획은 알 것 같은데 사업 추진에 있어서 이 보상 문제가 최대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보상 문제는 구룡마을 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난관이 되는 부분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SH공사와 그 강남구청에서는요, 그동안 사업이 원활한 추진을 할 수 있도록 선이주 정책까지 도입하면서 이주를 독려해 왔는데요.
현재 1,100여 세대 가운데 화재로 집을 잃거나 생활보호대상자 200여 세대만 임대주택으로 이주를 마친 상황입니다.
예.
하지만 나머지 700여 세대는 SH가 이주 대책과 재정착 대책을 수립하는 상황을 지켜본 뒤 이주 여부를 결정한다는 입장입니다.
예.
주민들은 토지보상법에 따라서 공익 목적의 개발 사업을 수립할 경우 이주 대책을 수립하거나 이주 정착금을 지급해야 하는데 하나도 이뤄지지 않고 있다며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예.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현재 지금 현장 조사가 벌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문제도 SH와 주민들 간의 이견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SH공사가 물건 조사를 하면서 무허가가 아닌 공작물로 조사를 벌인 것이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예.
공작물이라는 건요, 물건의 부속시설이나 창고, 담장 같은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주거시설인 무허가보다 보상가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주민들은 구청에서 무허가 대장을 작성한 적이 있고 전입신고까지 마쳤다면서 무허가로 인정해달라는 입장인데요.
네.
구청에서는 무허가 대장의 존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남구 구룡마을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재용 기자였습니다. 현재 보상 문제가 가장 큰 걸림돌인데 이 보상 산정 기준을 두고도 평행선을 달리고 있어서 이 해결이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강남구 구룡마을 연결해봤습니다.